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의 비밀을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충만하게 임재하시고 기름 부어 주셔서 말씀을 전하는 저와 말씀을 듣는 성도님에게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계시로 깨달을 수 있도록 열어주시고 또 말씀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살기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깨닫고 싶습니다. 말씀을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예슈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요. 같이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부터 마지막 절 삼십사 절까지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서 말씀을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십구 절에 말씀하죠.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자, 이렇게 말씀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고 주님은 말씀하세요. 그 다음에 눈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눈이 몸의 등불인데 눈이 좋으면 어떻게 됩니까? 몸이 밝을 거고 눈이 나쁘면 불편하죠. 온몸이 어두워집니다. 그래서 마음 그리고 눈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기 말씀을 해주고 계시죠. 그 다음에 뭐 어떤 말씀하시냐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이 말씀하세요. 하나님과 특별히 하나님과 재물을 함께 섬기지 못한다 이 말씀하세요. 그 다음에 뭘, 뭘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그러면서 새 이야기를 합니다. 새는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않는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지 않느냐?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그 다음에 또 얘기를 하십니다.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 있겠느냐? 키라고 그랬는데 다른 번역, 두 가지 번역을 할 수 있어요. 키라고도 하지만 여긴 수명, 생명으로도 번역이 됩니다. 너가 염려한다고 너의 생명이 더해질 수 있느냐? 사람들이 이런 것 때문에 염려한다는 거예요. 돈 때문에 염려하고요. 왜? 돈 때문에 왜 염려합니까? 주님은 하늘에다 보물을 쌓아두라고 말씀하셨는데 왜 이것 때문에 염려합니까? 돈이 없어, 내 손에서 돈이 없어지면 정말 죽을 것 같거든요. 돈이 없어지면 그것을 내가 의지했기 때문에, 그거를 붙들었기 때문에 그 줄, 그걸 내놓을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세요. 예수, 예슈아께서 하나님과 재물은 겸하여 함께 섬길 수 없다. 그러면 내가 재물을 섬기고 있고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까? 아니에요. 내가, 나는 하나님도 섬기고 돈도 좋아해. 하나님 섬기는 거 아니거든요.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이게 주님의 결론입니다. 이 얘기를 계속해 나가세요. 내일 아궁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입히신다. 또 뭐 백합화를 봐라. 솔로몬도 이런 이런 옷은 입어보지 못했다. 자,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 전체 무슨 얘기를 주님이 하고 싶은지. 삼십 절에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여러분, 왜 염려가 옵니까? 지금 주님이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믿음이 없기 때문에 염려가 옵니다. 하늘 아버지를 믿지 못하기 때문에 염려가 찾아옵니다. 그분은, 이 하나님은 들풀도 백합화도 저 하늘에 나는 새도 먹이고 입히고 기르시고 다 책임을 지시는데 내가 믿음이 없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새만도 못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믿음이 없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 백합화만도 못하게 되는 거예요. 들풀만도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저런 짐승들, 어, 저런 풀들만도 못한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왜요? 믿음이 없으니까. 하늘 아버지를 신뢰하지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염려가 찾아오는 겁니다. 염려한다고 우리의 수명을 연장할 수 있어요? 연장할 수 없습니다. 주님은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라고 말씀하시는데 왜 못해요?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떻게 돼요?
어두워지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에서 전체 무슨 얘기를 하고 계시냐면요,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믿음이 없기 때문에 이것을 못하는 거예요. 염려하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거는 누가 구하는 거냐면 하나님 없는 사람들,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예요. 말씀하시죠? 삼십이 절에 이것은 이방인들이 찾고 이방인들이 구하는 방식이다. 이것이 이방인들의 삶의 방식이다. 너희에게는 하늘 아버지가 있지 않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자, 이 말씀이 이 말씀이 어디에 있냐면요. 어디에 또 있냐면 누가복음 십이 장에 또 나타나요. 여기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하나님이 아버지인 사람들, 하나님께서 아빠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형편과 처지를 다 알고 계시다는 것을 알고 믿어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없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니까 염려하고 근심하게 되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만 너희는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다 알고 있다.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너희 먹는 거, 입는 거, 너희 필요한 거, 이런 걸 양식들, 모든 것 너희에게 더해 주, 더, 더해 주시겠다. 그 다음에 중요한 메시지를 하세요. 삼십이 절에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예슈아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적은 무리라고 말씀합니다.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그 왕국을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성도님이 정말 예슈아의 사람이라면, 거듭난 예슈아의 사람이라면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알 거예요.
적은 무리라고 그랬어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마태복음 십, 어, 마태복음 육 장의 말씀으로 말하면 염려하지 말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하나님은 너희에게 그 나라를, 그 왕국을 주시기를 기뻐하신다. 성도님에게, 저에게, 유튜브 예슈아의교회 이 적은 무리에게 그 하나님의 왕국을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럼 구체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한다는 것. 그 누가복음 십이 장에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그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구한다는 것. 이것은 단순히 우리가 기도만 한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그래서 앞에 십구 절에 말씀하잖아요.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고. 이건 구체적인 액션입니다. 구체적인 액션이 필요한 거예요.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이게 무슨 의미냐고요? 자, 그럼 누가복음 십이 장으로 다시 한번 가보세요. 누가복음 십이 장에 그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세요. 삼십삼 절에 마태복음에서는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이렇게 말했지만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삼십삼 절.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방법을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방법을 말씀해 주세요. 어떻게 해요? 너희 소유를 팔으라고요. 너희 소유를 팔아서 구제하라. 이게 구체적인 액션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방법, 하나님의 나라를 찾는 방법, 하나님의 나라를 실제로 삶으로 사는 방법이에요. 제가 소유가 많지 않아요. 뭐 소유가 없죠, 거의. 뭐 없다고 봐도 어 뭐 제 얘기를 해서 죄송한데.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정말 도저히 불가능한 금액이에요. 도저히 불가능한 금액을 헌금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 소유를 팔지 않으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실제로.
왜냐하면 왜 그렇게 할 수 있냐면 하나님이 제 아버지거든요. 전능하신 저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신 저분이 제 아버지거든요. 제 아빠거든요. 하나님을 제가 믿으니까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은 입으로만 하는 게 아니에요. 성도님 실제로 하는 겁니다. 내 소유를 팔아서 구제하는 거예요. 그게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방법이라고 주님이 구체적으로 여기 말씀하고 계시고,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하셨어요. 누가복음에는 이, 이 어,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기 전에 무슨 비유를 또 말씀하신지 아세요? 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에 한 부자 이야기를 합니다. 소출이 많아요. 풍성해졌어요. 그래서 마음속에 생각합니다. 내가 곡식 쌓아둘 곳도 없으니 이걸 어찌할까? 그래서 어떻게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그 물건을 거기다 쌓을 생각을 한 거예요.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 사람은 여러 해 동안 그것을 쌓아놓고 살려고 했어요. 근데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십 절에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오늘 밤에 너를 데려가면 그 소유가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리라. 자기의, 자기를 위해서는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인색한 자들. 그들의 삶이 이런 삶이라는 것이죠. 오늘 밤에 너를 데려가면 그 소유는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여러분, 우리가 염려한다고 걱정한다고 우리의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맨 앞에, 우리 인생의 가장 앞에 두어야 합니다. 그것은 구체적인 우리의 삶으로 표현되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은 추상적인 게 아닙니다. 실제적인 거예요. 정말 믿음이 아니면, 정말 하나님의 아빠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저와 성도님이 진짜 예수의 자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 때문에 너무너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내 소유를 파는 것이 아깝지가 않고 전혀 내 안에 염려가 들어오지 않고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소유가 없어도 소유를 팔아서 헌금을 할지언정, 그래서 제가 기쁘게 즐겁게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이 행복이 정말 우리 성도님 모두에게 전해졌으면 좋겠고, 우리 성도님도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고 그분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의 삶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하나님, 우리가 믿음이 없는 무리가 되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아빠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 모든 염려와 근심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안에 있는 것 때문에 정말 행복하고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고 매일 주님을 찬양하며 기쁨으로 주님 앞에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진리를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우리 구주 예슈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슈아 때문에 행복합니다. 주님 때문에 행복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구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그렇게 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그렇게 사시기를 예슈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